올해는 육이오 전쟁이 일어난 지 칠십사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청년들이 생각하는 육이오는 어떤 전쟁일까요? 김효진 기자가 대학생들과 유월 이십오일에 대해 이야기 나눴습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는 신채호 선생님의 말씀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육이오 전쟁 칠십사 주년을 앞두고 대한민국 미래의 주역들을 만나 그들이 생각하는 육이오에 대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이오가 목전인 만큼 평일에도 많은 사람들의 발길이 이어졌는데 입구에 있는 육이오 상징 조형물에서부터 뜨거운 햇빛을 피하지 않고 동상을 꼼꼼히 살피는 청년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네, 제가 자문단으로 활동하게 되면서 평범했던 유월이 이제 나라를 위해 헌신하신 분들께 존경과 감사를 표하는 뜻깊은 달로 변하게 된 것 같습니다.
영웅의 위대한 희생의 경의를 표하기 위해 김군이 가장 먼저 실천한 일은 육이오 전사를 정확하게 공부하는 겁니다.
육이오 참전용사분들을 위한 행사를 기획하고 있는데 어, 제가 잘 알아야 존경의 의미를 잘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정확히 알아보려고 합니다.
몇 걸음 떼지 않았는데 뜨거운 햇빛 따위를 염두하지 않는 또 다른 청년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어, 육이오 전쟁 이후에도 우리나라는 북한과 대치 중이며 북한은 수시로 우리를 군사도발하며 도발을 자행하고 있습니다. 육이오 전쟁과 제이연평해전에 참전한 용사들을 기억하고 애국심을 본받아야 합니다.
전쟁에 참가했던 용사의 나이가 최군의 나이대라는 걸 감안하면 고개가 더욱 깊숙이 숙여집니다.
당시 전사자들은 저와 나이가 비슷한 이십 대, 삼십 대였습니다. 목숨을 위협받는 상황에서도 목숨 걸고 이 나라를 지켜냈던 그들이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새로운 영웅을 알게 돼 멋진 미래를 그리는 청년도 발견했습니다.
저는 화령장 전투에서 적군을 전멸시킨 김동석 대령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김동석 대령님은 서울 탈환작전 시에 가장 중요한 첩보를 수집해서 북진작전을 성공적으로 이끈 인물이라고 합니다. 또한 미국의 사 대 육이오 전쟁 영웅 중 한 명으로도 선정되셨습니다.
멋진 영웅인 만큼 인생의 롤모델이 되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저도 김동석 대령님처럼 유엔과 협력하는 대한민국의 인재가 되고 싶습니다.
숨은 영웅을 발견해 뿌듯해하는 청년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육이오 전쟁의 전황을 뒤집었던 인천 상륙작전을 떠올리면 대부분 맥아더 장군을 답하는 경우가 많은데, 당시 우리 군을 총지휘하여 은성무공훈장을 받으셨던 우리나라 최초의 해군제독 손은일 총장님을 잊어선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보훈의 중요성도 기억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보훈이라는 게 사실상 단순한 기억을 넘어서 우리의 현재와 미래를 위해 우리의 가치와 근본을 보존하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오늘을 위해 희생해 주셨던 그분들을 이젠 우리가 마땅히 지켜드려야 할 차례라고 생각합니다.
그의 말처럼 영웅을 지키기 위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일상생활 속에서 그들을 기리는 겁니다.
일상 속에서 살아있는 보훈과 모두의 보훈을 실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얼굴도 이름도 모르는 누군가가 우리를 위해 피를 흘렸다는 사실, 머릿속으로는 알고 있지만 바쁜 현대사회를 살아가다 보면 잊어버리기 있습니다. 오늘 만난 청년들처럼 각자의 방식으로 영웅들과 육이오를 마음속에 새겨보는 건 어떨까요? KFN 뉴스 김유진입니다.